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또TV입니다. 오늘은 internal 핸들바, 로드바이크 internal 핸들바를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미리 찍어 놓은 영상인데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 핸들바에는 처음에 새거는 원래 이런 플라스틱 빨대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철사로 돼 있더라고요. 정품인지 뭐 그것까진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취급하는 제품은 아니었고 손님이 맡겨주신 거라서. 근데 영상의 역광이 조금 심하네요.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고요. 이 처음에 있던 철사에 속이 비어있는 이제 조립용 쫄대라고 해야 되나? 빨대 같은 게 있어요. 이걸 집어넣고 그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준 후에요. 그 다음에 그 공간으로 케이블을 밀어넣어요. 이거는 지금 DI2 전자식이라서 케이블을 집어넣은 다음에 케이블 끝에 약간의 장치를 해서 DI2 전선을 집어넣는 작업이에요. 제가 다 몸으로 가렸네요. 보시면 이 사이에 집어넣었다가 그리고 전선을 보시면 이 철사에다가요, 이 빨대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싹 집어넣고 같이 밀어주면서 이렇게 집어넣고 빨대가 나오면 철사를 빼줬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조립용 DI2 배선 조립용 케이블이에요. 이건 어렵진 않고요. 변속 케이블에다가 브레이크 하우징 마감해주는 부분을 꽂아 놓으면 나중에 DI2 전선 머리 부분이 딱 꽂아져요. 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하고 보이시죠? 잠시만 여기가 이렇게 케이블이랑 꽂아놓고 살살 넣어서 전선을 빼주고요. 전선은 레버에 꽂아주고요. DI2는 전선이라서 막 흐물흐물거려서 저렇게 작업하지 않으면은 핸들바에서 빼내기는 좀 어려워요. 그냥 브레이크 케이블이나 변속 케이블, 그냥 기계식 케이블은 잘 해놓으면은 빠지거든요. 뭐 안되면 자석을 대거나 해서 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레버가 작동하는지 전선 연결해서 한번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브레이크 케이블을 넣어야 하잖아요. 예, 그걸 이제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레버에서 케이블을 집어넣고 케이블을 요 속으로 또 집어넣어야겠죠. 이렇게 하면 케이블이 빠져나와요. 예, 이렇게 끝에 이렇게 머리 걸렸고요. 예, 작동 한번 확인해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집어넣어서 사이로 밀어넣고, 이 케이블 이거는 좀 상당히 빨리빨리 잘 나왔어요. 예, 추가 작업하지 않고. 노하우는 이렇게 케이블을 먼저 속선을 먼저 집어넣으신 후에요. 그 다음에 겉선을 다시 이쪽에서부터 반대로 이렇게 껴주는 거예요. 핸들바 레버 쪽으로. 이 길이를 이제 커팅을 해야 되니까 먼저 케이블 길이를 좀 한번 대보고요. 밖에서 어느 정도 길이를 대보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케이블을 새로 커팅을 해야겠죠. 뒤에 거는 딱 맞아서 바로 할 건데 어느 정도 길이를 재보고요. 그리고 internal은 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오기 때문에 이 밖에서 이렇게 대충 쟀던 것보다 조금 더 길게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케이블 끝에서 먼저 집어넣어서요. 집어넣고 빼주세요. 이거를 케이블을 반대로 집어넣는 거예요. 레버 쪽으로, 브레이크 레버 쪽으로. 그렇게 되면 이미 속선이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이쪽으로 빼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쪽 같은 구멍에 전선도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어렵지 않게 빠지는 중이고요. 이렇게 작업대에 자전거를 걸어 놓은 상태에서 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 자전거가 어느 정도 고정되어 있어야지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고 프레임으로 들어가는 부분까지 한번 맞춰 본 거예요. 어느 정도 거리가 나오는지. 그리고 앞에 것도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겉에서 한번 길이를 재보고요.
Internal 들어가는 것까지 계산해서 지금 이 원래 길이보다 이 정도는 더 잘라줘야 돼요. 길게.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조금 더 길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생각보다 안에 들어가서 나올 때 조금 짧아져요. 커팅을 하고 나서요. 그리고 다시 케이블 끝에서 집어넣는 거예요. 쉽게 쉽게 하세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몇 번 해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처음에 헤맬 수도 있는데, 일단 internal 핸들바를 쓰는 건 이렇게 aero 핸들바 같은 거 쓸 때 좀 깔끔한 면도 있고요. 그만큼 또 aero 효과도 얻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보통 aero 핸들바는 이 윗부분, 이 플랫 부분에는 바 테이프를 안 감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이런 형태들이 많아요. 보시면 이렇게 브레이크 작동되는 거 확인해 주고요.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하고 나면 뒤에 것도 이제 뒤에도 프레임으로 internal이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작업을 해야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에서 이렇게 브레이크 라인이 빠질 수 있게 볼트로 되어 있거든요. 이 하우징을 빼내셔야 돼요. 그래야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걸 빼내시고요. 지금 이쪽은 안장 쪽이고요. 케이블은 이쪽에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앞에서 꽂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 보시면은 지금 이거는 제가 약간 철제 막대기에다가 끝에 자석을, 초강력 이오디움 자석을 달아서 만든 건데요. 이 케이블 재질들이 스테인레스거나 뭐 그렇기 때문에 자석이 붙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고가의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서 보면은 이 속 안에 카본 마무리를 하면서 들어있던 그 비닐 그런 게 막 있어가지고 제대로 잘 빨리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끝에서 자석으로 붙었잖아요. 살짝 다시 보실게요.
끝에 이렇게 붙였으면 바로는 빼내면은 이 케이블이 이만큼 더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석에 안 끌려 나와요. 그래서 케이블을 앞에서 살살 더 끌어내서 요 끝이 보이게끔, 예, 그리고 나서 꺼내면은 이제 이 여유 있는 사이로 케이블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끝난 거예요. 브레이크 internal 설치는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 그리고 오늘 했던 거는 DI2용이라 안에서 배선을 다 해야 됐기 때문에 뭐 영상을 찍기는 어려웠고, 이 핸들바 쪽은 이제 다 비슷비슷하니까 작업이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케이블을 원래대로 상태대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실수로, 잠시만요. 네, 다시 왔습니다. 잠깐 손님이 와서요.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이렇게 조립이 다 된 상태에서 실수로 이 속 케이블이 빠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속으로 쑥 들어가면 다시 원래대로 빼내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마무리로 겉에 하우징을 해주시면 끝나는 거죠. 예. KM플레이와 함께 했습니다. 글쎄, 이런 영역은 자가정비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자전거를 이제 자가정비로 시작해서 이렇게 매장을 하고 있는 건데, 자가정비도 어느 정도 공구 같은 게 많이 준비가 돼 있으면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가장 필요한 게 이런 스탠드. 스탠드는 견고할수록 좋고요. 그리고 나서 이런 작업을 하기에는 반드시 케이블 커터가 필요하고요. 케이블 커터만 있으면은 그 외에는 뭐 육각렌치 같은 거는 거의 다 있으시니까요. 그 정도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자가정비를 하실 수는 있고요. 그리고 핸들바랑 프레임이랑 이렇게 만약에 새로 cabling을 하게 되면 조립비가 굉장히 비싸요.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같은 경우에 이 제품들 원래 울테그라 6800 이었고요.
그리고 그 부품들을 다 제거해내고 울테그라 R8050 그 Di2 full set으로 다 교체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예상했던 시간은 점심시간까지 껴있긴 했지만은 12시에 시작해서 2시 정도에 끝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는데, 결국은 한 쉬엄쉬엄 했지만은 영상도 찍고 했지만은 3시 정도에 2시 40분 이 정도에 마감을 했거든요. 밥 먹은 거 빼면은 순수하게 2시간 정도 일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전문가들한테 2시간의 시간을 뺏고 그 사람의 기술을 빌려서 한다면 공임 비용이 상당하겠죠. 그거는 비싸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못하면은 그렇게 맡길 수밖에 없는 거고, 맡겼을 때 그런 퀄리티가 내가 했던 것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물론 그런 매장에 맡기셔야겠죠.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라이즈드는 이 브레이크 선 쪽으로 Di2 배선이, 전원 배선이 들어가요. 보시면은 이 전원 배선이 이 seat post 속으로 이미 배터리가 이제 들어갈 거고, 미리 작업을 한 상태인데 들어가고, 이 전선은 원래 대부분은 이렇게 seat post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다운 튜브로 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그렇게 안 돼 있고 기계식 케이블 변속 라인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면은 뒷브레이크 홀 사이로 살짝 틈이 있는데 거기로 이제 배선을 넣어 주셔야 되고, 넣은 다음에 이 배선이 어떻게 가냐, 이렇게 갑니다. 헤드 튜브로 내려와서 다운 튜브로 해서 BB를 지나서 시트 튜브로 올라가서 seat post 속에 배터리와 결합을 딱 시켜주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포크까지 열어줘야 되죠. 예. 집에서 할 수 있으면은 하는데 보세요. 그거 하게 되면 벌써 헤드 튜브에서 나오는 구리스나 이런 오일 같은 거 손에 다 묻을 거고 난리가 나겠죠. 그거 빼려면 벌써 바퀴도 빼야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도 교체를 했어야 되고, seat post 쪽에도 다 뽑은 상태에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안에 또 C-clamp 역할을 해주는 내부에 있는 부품이 고무줄이 끊어져 가지고요. 안에 부품이 요 속으로 또르르 떨어졌어요. 그래서 꺼내려고 뒤집었는데 chainstay 쪽으로 들어갔다가 꺼내려니까 다시 내려와서 top tube 따라서 down tube 따라서 뚜루루루 헤드 튜브로 왔다가 다시 흔들어서 이렇게 BB 쪽으로 내렸다가 이렇게 겨우 꺼냈죠. 그거 아마 못 꺼냈으면 1시간 정도는 난리 쳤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약간 internal 쪽은 제대로 못한다면 매장에 맡기시는 편이 좋고요. 매장에서도 예상했던 시간보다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뭐 공인비를 더 올리진 않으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맡기는 게 시간적으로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잘 생각하셔서 뭐 그냥 내가 하루가 걸리든 이틀이 걸리든 한번 해보겠다 하면 뭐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하시면은 뭐 누구든 할 수는 있어요. 대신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적게 걸리거나 뭐 그런 숙련도의 차이 때문이겠죠. 그냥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정비 영상을 만들어서 올게요. 정비 영상이 뭐 외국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그리고 제가 로드바이크 쪽은 정비 영상을 찍을 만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보통 MTB 쪽이 자가정비를 많이 하셔서 그쪽을 영상을 조금 더 찍어 보려고 해요. 잘 보셨으면 감사하고요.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아니면 그냥 즐겨찾기 해놓으셨다가 필요하실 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